백사십사 편. 나의 산이신 하나님을 찬양하여라. 주님은 당당히 잘 싸우도록 나를 훈련시키시는 분. 내가 딛고선 반석, 내가 거하는 성채, 나를 구해주시는 기사, 내가 필사적으로 피할 높은 바위산, 내 원수들을 쓰러뜨리시는 분. 하나님, 어찌하여 우리를 보살펴 주십니까? 어찌하여 우리에게 그토록 마음을 쓰십니까? 우리는 한낱 입김에 불과하고 모닥불 속 그림자와 같습니다. 하나님, 하늘에서 내려오셔서 산 한가운데 있는 분화구에 불을 붙이소서. 주님의 번개를 사방으로 집어 던지시고 주님의 화살을 이리저리 쏘소서. 하늘에서 바닥까지 손을 뻗으셔서 증오의 바다, 저 야만족의 손아귀에서 나를 끌어내소서. 새빨간 거짓말을 내뱉는 저들 앞에서 악수하면서도 뒤돌아서면 등을 찌릅니다. 오 하나님, 내가 새 노래를 주께 불러드립니다. 열두 줄 기타로 연주하겠습니다. 왕을 구원하신 하나님, 주님의 종 다윗을 구해내신 하나님께 바치는 노래입니다. 원수의 칼에서 나를 구하소서. 저 야만인들의 손아귀에서 나를 꺼내주소서. 새빨간 거짓말을 내뱉는 저들 앞에서 악수하면서도 뒤돌아서면 등을 찌릅니다. 한창 때인 우리 아들들을 무성한 상수리 나무 같게 하시고 우리 딸들은 들판에 핀 들꽃처럼 맵시 좋고 생기 있게 하소서. 창고에는 수화물이 가득 차게 하시고 들판에는 거대한 양떼로 차게 하소서. 침략을 당하거나 포로로 끌려가는 일 없게 하시고 거리에서 범죄가 사라지게 하소서. 이 모든 것을 누리는 백성은 복이 있다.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모시는 백성은 복이 있다. 백사십오 편. 오 왕이신 나의 하나님, 찬양으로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영원토록 주님의 이름을 찬송합니다. 날마다 주님을 찬양하고 지금부터 영원까지 찬송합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시니 찬양을 아무리 드려도 부족하신 분, 그분의 위대하심 끝이 없다. 대를 이어 주께서 행하신 일을 경외하고 세대마다 주님의 위업을 전합니다. 모두가 주님의 아름다움과 위엄을 이야기하고 나는 주님의 기적들에 곡을 붙입니다. 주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 대서특필되고 나는 주님의 위대하심 낱낱이 책에 기록합니다. 주님의 선하심 그 명성이 온 나라에 자자하고 주님의 의로우심 모든 사람 입에 오르내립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시고 은혜로우신 분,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사랑이 충만하신 분, 하나님은 누구에게나 좋으신 분.
행하시는 일마다 은혜가 넘친다. 하나님, 온 우주와 피조물들이 주께 박수갈채를 보내고 주님의 거룩한 백성이 주님을 찬양합니다. 그들이 주님 통치의 영광을 이야기하고 주님의 위엄을 선포합니다. 주님의 권능을 영원토록 세상에 알리고 주님의 나라의 찬란한 영광을 알립니다. 주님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 주님의 통치는 중단되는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말씀하신 대로 행하시고 모든 일을 은혜롭게 하신다. 하나님은 불행한 이들을 도우시고 삶을 포기하려는 이들에게 새 출발을 허락하신다. 모든 눈이 앙망하며 주님을 바라볼 때 주님은 그들에게 때맞춰 먹을 것을 주십니다. 주님은 지극히 너그러우셔서 모든 피조물에게 아낌없이 은혜를 베푸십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은 무엇이나 옳고 그분의 모든 일은 사랑으로 이루어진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모든 이들에게 귀 기울이시고 기도하는 모든 이들과 진심으로 함께 하신다. 그분을 경외하는 이들에게 가장 좋은 것 행하시고 그들이 부르짖을 때 귀 기울여 듣고 구원해 주신다. 하나님은 그분을 사랑하는 이들의 곁을 지키시지만 그분을 사랑하지 않는 자들은 모두 끝장내신다. 내 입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찬양하니 살아있는 모든 것은 그분을 찬양하고 그 거룩하신 이름을 찬양하여라. 지금부터 영원까지.